당뇨, 고혈압, 손, 발 저림, 근육 경련 상추의 효능 성분 마그네슘, 빨리 드세요. 네, 상추에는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신경과 근육 기능을 조절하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칼슘과 함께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추는 마그네슘을 비롯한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상추의 마그네슘이 내 당뇨 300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마그네슘이 당뇨에 미치는 영향은 다양한 연구 결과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마그네슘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인슐린 작용을 강화시켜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혈당 조절을 위해서는 단일한 영양소 섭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균형 잡힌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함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따라서 상추를 포함한 식재료를 적절한 양과 방법으로 섭취하며 전문가와 함께 혈당 조절에 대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 당뇨 300으로 손발 저림과 근육 경련에 상추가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나요? 상추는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C 등의 영양소가 풍부한 식재료 중 하나입니다. 마그네슘과 칼륨은 근육 기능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C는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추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는 당뇨로 인한 손발 저림과 근육 경련을 완전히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는 없습니다. 당뇨로 인한 합병증 예방과 치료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 그리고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내 당뇨 300으로 손발 저림과 필요한 영양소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손발 저림은 당뇨병의 합병증 중 하나로 당뇨로 인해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 B1, B6, B12 등의 비타민과 마그네슘, 칼륨 등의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습관과 함께 적절한 영양소 섭취가 필요합니다. 또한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혈당 조절이 중요합니다. 혈당 조절을 도와주는 크로뮴, 마그네슘, 비타민 D 등의 영양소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영양소 섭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균형 잡힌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 의학적인 치료 등 전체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너무 많고 어려워요. 가장 쉽게 접근해 먹을 수 있는 일반 추천식품은 무엇입니까? 당뇨병 환자분들에게 추천하는 일반적인 식품으로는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채소, 상추, 시금치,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등의 녹색과 노란색 채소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과일, 사과, 배, 오렌지, 자몽 등의 과일은 섬유질과 비타민 C가 풍부하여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땅콩 등의 견과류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하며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선, 연어, 참치, 고등어 등의 생선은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닭가슴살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 함량이 낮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